D'Arce는 저 혼자 해볼게요. 이 상황에서 많이 걸리죠. 보통 이 상황에 아까 저가 turtle에서 만들었고 underhook, half guard나 사이드에서 이 상황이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D'Arce가 시작돼요. 저는 하프를 많이 하니까 일로 와보세요. 자, 가장 기본적으로 하프에서 이 사람이 D'Arce 해야 되면은 기본적으로 아예 저가 저번 주에 arm triangle 설명했죠. Arm triangle은 안 받은 다 주고 나서 빠지는 거, 뭐 히치하이킹 escape 이런 게 있지만 다 주고 나면 사실상 끝이죠. 예. 그래가지고 D'Arce도 똑같아요. 다 사실 다 잡히고 나면 좀 힘들어요. 물론 다 해보긴 할 거지만 애초에 arm triangle처럼 우리 기지개 저번 주에 했던 거 그것처럼 아예 안 줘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자, 저가 underhook 할 테니까 똑같이 가보세요. 그렇죠. 자, 이렇게까지 오면은 이제 사실상 좀 힘들어진 게임이에요, 사실. 자, 그래서 저는 뭐 하프를 거의 11년 했기 때문에 저가 guillotine은 사실 많이 걸려봐서 진짜 탭 안 치는데 이 D'Arce choke, 특히 팔긴 사람은 D'Arce choke는 제가 좀 최근에 좀 안 치지만 많이 좀 걸린 게 D'Arce choke예요. Half guard 쓰다 보니까. 자, 다시 넣어보세요. 그래서 자, 천천히 해볼게요. 자, 넣으려고 하면 해보세요. 내가 이렇게 뒤로 젖혀줘야 돼요. 이런 하프 가드에서는 이런 움직임이 필요해요. 이러면 이 사람 당연히 이러고 안 있겠죠. 다시 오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하프 가드를 한다면, 자, 내가 이 사람이 잡으러 오던 내가 들어갔어. 그렇죠. 쭉. 이렇게 이 움직임이 필요한 거예요. 자, 다시 해보세요. 자, 잡히고 나서 여기서는 다른 거 해야 되고 이제 힘들어진 상황이고, 자, 애초에 이 사람 다 잡으러 온다. 네. Knee shield를 밀어서 이런 방어적인 이런 하프 가드를 해줘야 돼. 자, 일단 이게 첫 번째 하프 가드 했을 때는 자, 잡아보세요. 세게 빠르게. 그렇죠. 머리실 젖히면서 knee shield로 이렇게. 이게 애초에 하프에서 D'Arce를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는 기술이고, 이제 어디서든 D'Arce가 잡히면은 거기서 escape 해볼 거예요. 좀 힘들긴 해요. 거기서 잡힌 자체가. 네. 자, 했는데 잡혔어요. 그렇죠. 자, 해보세요. 자, 만약에 이러면은, 예, 저는 뭘 해야 되냐면, 그쵸. 자, 여기서 가만히 있어보세요. 내가 하프 가드 이러면 절대 안 되죠. 무조건 풀러야 돼. 제가 풀면 이 사람 오겠죠, 옆으로. 그쵸. 다리 묶고 있으면 많이 안 걸려본 거예요. Half guard, 아, 그 D'Arce choke를. 자, 이 상황이 있으면 내가 옛날에 누워서, 자, 그냥 가만히 있어보세요. 이렇게 누우면은 좀 숨을 좀 확보할 수 있어. 근데 이제 누우면 마운트 아까 하는 것처럼 올라오니까요. 자, 이 자세가 지금 됐으면, 네, 왼팔은 최대한 이렇게 전화 받으면서 여기 밀어줘야 돼. 자, 이렇게 하나, 다음 이쪽 밀어주고, 뭘 해야 되냐면 저가 turtle로 가는 거예요. Turtle 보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팔도 여기서 모아지면 안 되고, 자, 내가 이런 식으로 하고 할 수 있다면 고개를 기술 세게 걸어보세요. 다시. 세게 더. 자, 이러면 조금 호흡할 수 있어요. 내가 머리를 젖히면 좋겠지만 이 사람 입장에서 팔꿈치 내리겠죠? 머리 젖히는 행동하고 팔은 벌려주면서 얘 못 오게 무릎 막아줘야 돼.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이제 크레이크 존스가 많이 하는 거. 자, 그대로 가서 가만히 붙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body triangle 넣는 거. 이게 이제 크레이크 존스가 많이 하는 거. 네. 그 상태로 1번이 그렇죠. 이렇게 와서 사실은 다 많이 들어가요. 자, 다리 풀고 오케이. 자, 전화 오고
왼손으로 이 사람 못 오게 무릎 막아줘야 돼. 그렇죠. 그 다음 내 두 손은 벌려주고, 머리 젖히고 싶지만 당연히 이 사람은 누르겠죠. 여기서 첫 번째 한번 가만히 있어보세요. 내가 가서 붙어서 body triangle 감는 거, 그게 1번이고, 자, 이대로 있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있으면 body triangle까지 안 들어도 내가 옆으로 가죠.
이런 식으로. 저는 많이 하는 게 body triangle 하는 거 많이 해요. 그렇죠.
여기서도 좀 호흡만 될 뿐이지 위험합니다. 무릎 밀어주고 두 팔 벌려주고, 목은 계속 젖히려고 해야 돼. 물론 이 사람은 젖히겠지만 그냥 붙어주면서.
Body triangle 백으로 잡는 거. 이게 크레이크 존스가 하는 건데 저도 이게 제일 좋아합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한번 찍어.